교수님, QS 랭킹 세계 46위 이거 진짜예요?
왜? 거짓말 같아?
진짜요?
알고 보니 놀랐지 영산대학교.
놀러와요. 알고 보니 영산대학교.
양산TV 출두요! 양산TV 김필입니다. 마을의 공적 자금을 도둑질한 범죄자들이 마을 사람들을 대표해 도둑질을 신고한 사람에게 합의금 5천만 원을 요구하는 어처구니 없는 마을이 있습니다. 바로 양산시 원동면 선리 3반 언곡마을입니다. 하도 기가 차서 저 양산TV가 출두했습니다. 양산TV 출두요! 먼저 사건 과정을 살펴보기 위해 저희 양산TV가 지난 8월 18일 양산시 원동면 언곡마을의 진실 1편 방송 내용을 잠깐 보시겠습니다. 양산시 건설도로과는 양산시 원동면 언곡마을 농어촌도로 원동 209호 확장 개설을 위해 편입되는 토지주들의 보상금액으로 5억 원을 당초 예산에 편성합니다. 예.
빨리 보상을 받아달라.
이건 언제 이렇게 다 결정이 된 겁니까?
이게 지금 요때 다 됐습니다.
아, 예. 2023년도에.
예.
예. 그런데 마을 주민들도 모르게 양산시가 토지 보상 예산 5억 원 중 스스로 3억 원을 삭감해버립니다.
왜 이렇게 삭감이 많이 됐습니까?
예, 저희들이 그 당초에 그 생태 등급 1등급지가 저희들 그 용역하는 과정에서 그 도출이 돼 가지고 생태 자연도 등급 1등급은 개발을 할 수 없는 그런 토지가 되었어요. 등급이 이제
이미 건설도로과에서는 마을 주민들 토지 보상금을 미리 산출했고 생태 등급지가 1, 2등급임을 미리 알고 있었고 등급지 조정 신청도 미리 했으면서도 용역하는 과정에서 1등급지가 도출되어서 개발할 수 없다고 거짓 답변했던 것입니다.
양산TV.
마을 주민들 일부가 반대함과 동시에 양산시에서도 갑자기 당초 예산에 편성된 토지 보상금까지 없애가며 반대하는 마을 주민들 편을 드는 듯합니다. 반대하는 마을 주민들의 파워가 얼마나 대단하길래 양산시청 공무원들이 시의원들에게 거짓말까지 해가며 예산을 삭감시키고 반대파들과 입장을 같이 할까요? 그리고 갑자기 반대파를 대변하는 일부의 마을 주민들이 찬성파 마을 주민 대표 유 씨에게 5천만 원을 달라고 합니다. 5천만 원을 주면 반대하는 마을 주민들 모두 찬성하게 해주는 대가성의 합의금이라며 돈을 요구합니다.
5천만 원의 합의금을 요구했던 선리3반 반장 L씨를 만났습니다. 반상회 그 전전날 저기 우리 우 선생님한테 혹시 뭐 돈을 요구하신 게 있으십니까?
네?
돈을 요구하신 게 있으십니까?
돈을 요구한 게 아니고 누가 돈 요구했다 합니까?
네. 아니 5천만 원을
그래, 누가 요구했다 합니까?
요 지금
아, 요구했네. 내가 요구했나?
합의금 이야기 안 했습니까?
합의는 내가 했지.
합의금.
합의를 갖다가 하고 싶다 해가지고 내가 합의하려고 하면 5천만 원 내놓고 합의해라 이렇게 했지.
예. 예.
뭐를 내가 돈을 내놔라 했나?
그 5천만 원을 주면 그 이렇게 공사하는데 다 찬성해
아, 열받을 살살.
아, 찬성해주는 것도 아니고 그것도
주겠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까? 예, 예.
예, 그늘에
예. 잠깐, 그 전에 언곡마을 주민들이 마을 진입도로 확장을 위해 주민 모두가 얼마나 적극적으로 양산시에 민원을 제기했는지 보시겠습니다. 또한 양산시에서는 언곡마을 주민들의 민원에 어떻게 대처해 왔는지 보시겠습니다. 자, 이런 모든 과정의 노력을 물거품으로 만들어버리고 오히려 마을 진입도로 넓히는 것을 반대하기 시작하며 반대 민원을 끊임없이 양산시에 제기하고 마을 주민 유씨에게 5천만 원까지 합의금을 달라고 하는 이유가 뭘까요? 이제 선리3반 반장 L씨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씨가 합의도를 이야기를 하니까네.
네. 네.
내가 그럼 합의하려고 하면 우리 마을에 돈 한 5천만 원 이거 지불됐다.
예. 네.
그거 합의를 5천만 원 줄 것 같으면 내가 합의를 한번 붙여볼게 했지.
네. 합의를 붙여본다고.
내가 뭐 돈 내놔라 내 합의 봐줄게 이렇게 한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합의를 하려면 한 5천만 원 내놔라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거네요.
맞지? 그래. 그래, 그것도 내 마음대로 안 하고 이 사람들이 뭐 5천만 원 아니라 1억 줘도 못하겠다 하면 못하는 기고 그건 내 마음속으로
예. 예, 예. 예. 네네.
살살 살살 이야기를.
어느 쪽으로 해가지고 한번 붙여볼까 이런 생각을 했다고 이야기를 했다고.
그러면 반장님이 생각하는 그 합의금 5천만 원은 누구한테 가는 겁니까? 그게 만약에 5천만 원이면 예상 금액이 5천이지 않습니까?
그것도 나도 몰라.
근데 그러면 5천만 원이라 이야기했을 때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 뭐 5천만 원 됐다 합의 붙이도록 하면 이제 동네 사람들 의논 해봐야 되는 기라.
예. 예.
나도 그건 내 혼자
그러니까 우리 반장님 생각에 대충 한 5천이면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신 겁니까?
5천만 들어 생기네.
누가 5천만 원을, 5천만 원이 누구한테 들은 겁니까?
우리 경로당 부수한 거 3천만 원 저희가 그거
예.
뭐 경로 찜질방.
찜질방 그 없애붙자.
예. 예.
그 부수는 비용 들었지. 변호사비 들었지.
변호사비 1,200이 안 했습니까?
그래 또 또 뭐고, 응? 뭐 민원 넣고 고발을 해가지고 사람들 쫓아댕겼지.
네. 네. 네.
비용하고. 그래.
아, 네, 우선님 뭐 하나 여쭤보려고 하는데 그 마을 최종 그 마을 반상회 면장이 이렇게 자리 마련한 마을 반상회 할 때 반상회 며칠 전에 이 찾아왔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제 제가 지금 저 반상회를 어떻게 진행할 것인지, 예, 그 상의를 하자 했습니다.
예예. 아, 우 선생님 상의를 하자 했네요.
예, 예. 반상회를 이제 그 반장이 반상회를 이제 진행하기 때문에 그 반상회를 어떻게 진행할지 제가 알아야 제가 자료를 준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네. 아, 그렇게 하니까 그 우 선생님이 먼저 합의하자 이런 말을 하신 거는 전혀 아니라고 제가 들은 것 같은데
예, 예. 예, 예. 합의하자는 이야기를 한 게 아니고, 예.
어떻게 시작된 겁니까?
이제, 반상회는 이제 어떻게 어떻게 한다 서로 이야기하고 있는 중에 그, 뭐, 어떻게 이제 하면은 그 주민들하고 잘 지낼 수 있겠습니까?
예. 예. 네.
예, 제가 먼저 물으니까, 이제, 그러면은 이제 지금 그, 한마디로 자기들이 이제 그 합의금을 종목, 종목, 종목 이야기하더라고요.
네. 예예.
예, 그래서 이제 그 이야기 나오게 된 겁니다. 뭐, 대체 그 5천만 원이, 처음에 5천만 원 이야기해요.
네.
그래서 5천만 원이 대체 그 뭡니까? 이런 물으니까, 이게 이제 차곡차곡 자기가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저는 5천만 대체 뭡니까?를 물어봤습니다. 예, 예.
합의금 쪽을 종목 종목 하면서 5천만 원을 주면 뭐 찬성도 해주고 하겠다 이렇게 말씀이 됐다는 거죠?
예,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예.
아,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합의금 이야기는 합의금 주겠다 했는 적도 없고 합의하자는 것도 아니고 그냥 어떻게 하면 잘 지내겠느냐 이렇게 물어보신 거라는 거잖아요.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미 자기가 준비했던 것처럼 조목조목 이렇게 나열해 가지고 5천만 원 정도 합의금 주면 합의를 붙여보겠다 이렇게 했다는 이야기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오케이. 5천만 주민, 5천만 딱 저 정도가 아니고, 금액을 5천만 원으로 확정을 지었더라고요.
예예. 아, 5천만 원을 확정 지어 가지고 미리 우 선생님한테 올 때 그걸 들고 왔었네요, 자기가.
예, 예, 예. 아, 이제 자료는 들고 온 게 없는데, 뭐 자기가 항목별로 있다 아닙니까?
네네. 예.
이렇게 뭐 좀 전에 말씀드린 찜질방 그 불법으로 이제 철거한 그 3천만 원, 또 이제 그 송주부 대표가 이제 그 사기치인데 변호사 비용이 그 1,200만 들어가고 자기 항목별로 이야기 하더라고요.
네. 1,200만 원. 네.
반상회 때 그 요번 반상회 했잖아요. 반상회 때 이제 뭐 서류 가져가고 우리 누나한테 했다 아닙니까? 또 지금 한번 이야기 했잖아요. 그 내용은 또 뭡니까 정확하게? 그 똑같은 겁니까?
아, 내가 그게요. 5천만 들어가서 하는 그기라.
아,
한번 합의가 한번 나왔으니까 내가 그런 이야기 했지.
네.
합의 안 나왔으면 나도 그런 이야기는 하진 않아.
네. 근데 이제 합의도 참, 근데 우선생님이 그분들하고 왜 합의를 보셔야 되죠?
합의 보려고 하면 돈 들어간 거 다 내라. 내가 한번 붙여보기는 붙여볼게.
그분들이 고소를 했습니까? 우선생님한테? 아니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다 그런 쪽이지.
우선생님이 고소를 당했습니까? 그분들에게?
우리가 당했지.
근데 왜 우선생님이 합의를 봐야 되는 겁니까?
찜질방하고 다.
그분들이 잘못했기 때문에 고소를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예, 예.
안 봐줘도 돼. 그래, 합의 안 봐줘도 돼. 안 봐줘도 돼.
그 우선생님이 합의금을 낼 이유는 없잖아요.
그거는 막 무상하게. 없지.
아유,
상식적으로. 예, 예.
안 줘도 돼.
그분들은 지금 전부 다 형사처벌 다 받고
예, 예.
그래, 안 줘도 돼.
전과자가 다 돼 있는 사람들입니다.
근데 그분들에게 왜 우선생님 합의금을 줘야 되는 거죠? 그거는 좀 생각이 좀 달라셔가지고 제가.
그래. 합의 안 봐줘도 돼.
예, 예. 아니, 제가 상식적으로 반장님 여러 봅니다. 왜냐하면 우선생님이 그분들에게 피해를 입혀가지고 그 피해에 대한 보상으로 5천만 원을 내놔라 하면 반장님으로 역할이 맞는 것 같아요.
그래, 말해서는. 그렇지.
그런데 우선생님이 그분들에게 피해를 준 게 아니잖아요.
피해 줬지.
그분들이 잘못된 것을 고소를 해서 그분들이 벌을 받았지 않습니까?
그게 그기지.
그게 잘못된 겁니까?
그게 그기지.
아, 그래요.
그거 어떻습니까?
당시에 마을 분들이 뭡니까?
얼마나 화목하고 잘 지냈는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화목하게 잘 지내는데 다른 한 사람은 돈을 4천만 원 횡령했잖아요.
제 4천만 넘게 했죠.
예? 그러니까 화목하게 잘 지내는데 한 사람은 4천만 원 횡령했잖아요. 그 화가 안 나십니까 혹시?
나는 안 납니다.
안 납니까? 왜 안 나십니까?
뭐, 왜 안 합니까?
왜 공적인 돈을 4천만 원이 마을 주민들에게 돌아가야 될 이익이 그분 개인의 소주머니로 4천만 원이 들어갔는데
한전,
들어갔답니까?
반장님, 왜 반장님 화가 안
예, 4천 넘었습니다.
나는 그거 모르겠어. 내가 한번 물어볼게.
납니까? 왜 반장님 화가 안 나시는 거죠?
그래, 내가 한번 물어볼게.
또, 그 다음에 불법 찜질방 아니습니까? 이건 한전, 제가 좀 할게요.
아이, 물론.
불법 찜질방 이거는 지금 한전에서, 잠깐,
가만히 있어봐. 내 이야기 딱, 내가 부탁해볼게.
여기까지만 하고, 여기까지만 듣고 하겠습니다.
부탁해볼게.
아, 예, 제가 조금 할게요.
나는. 그래.
예, 한전 찜질방은 한전에서 했다입니까?
여기까지만 듣고 하겠습니다.
이제 그 송주법 지원금으로 3천만 원 들여서 지어줬는데, 그게 이제 언곡 경로당 여기 있답니까? 이제 수사 과정에서, 경찰서 수사 과정에서 이게 불법이 드러난 겁니다. 드러났고 이제 경찰서에서는 양산시에 통보를 했고, 그래서 이제 결국은 이게 철거된 겁니다. 근데 잠깐 있어봐요.
난 내 듣기로는 그게 아니다.
자, 잠깐만요. 그리고 이제 건물을 지으면은 신고나 허가를 득한 다음에 지어야 되는데,
그래, 불법 맞다 해가 뜨던 기라.
잠깐만요.
불법 아니면 미쳤다고 어떻게 했노? 돈 3천만 들여가지고.
그러니까 신고나 허가를, 잠깐만요. 신고나 허가를 안 하고 불법으로 지었기 때문에 그 수사 과정에서 드러났기 때문에 시로 통보돼가지고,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결국은 철거된 것이지, 뭐 제가 했다면 그 정상적으로 지은 건물을 어떻게 제가 철거 이런 게 아니고 그렇게 가정이 됐다는 걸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 당시에 마을 분들이 뭡니까?
얼마나 화목하고 잘 지냈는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화목하게 잘 지내는데 다른 한 사람은 돈을 4천만 원 횡령했잖아요.
제가 4천만 넘게 했죠.
예? 그러니까 화목하게 잘 지내는데 한 사람은 4천만 원 횡령했잖아요. 그 화가 안 나십니까 혹시?
나는 안 납니다.
안 납니까? 왜 안 나십니까?
뭐, 왜 안 합니까?
왜 공적인 돈을 4천만 원이 마을 주민들에게 돌아가야 될 이익이 그분 개인의 소주머니로 4천만 원이 들어갔는데
환경,
들어갔답니까?
반장님, 왜 반장님 화가 안
예, 4천 넘었습니다.
나는 모르겠다. 내가 한번 물어볼게.
납니까? 왜 반장님 화가 안 나시는 거죠?
그래, 내가 한번 물어볼게.
우선생님께서 고발했던 그것 때문에 밉다고 다 반대를 해버린다면 결국 피해는 마을 모든 사람들에게 다 돌아가는 거지 않습니까?
다 돌아가서 좋다,
다
예,
이기라.
돌아가는데도 어쩔 수 없다 이겁니까?
전부 다 불편하죠.
좋다, 이기라.
다 그렇게 해도 좋다 이겁니까?
다 돌아가서 좋다, 이기라.
알겠습니다. 예, 예.
아니죠, 주민 전체 다 불편을 지금 겪고 있잖아요, 솔직히 말해서요.
결코 있어도, 도전에 하는 행동을 보면, 길 닦아 올릴 필요 없다.
그런데
주민들이 가고 설리사람도 다 그런다.
네,
그 사람 그 어디 사람이고? 그 마을에 우리 그 위에 한 사람 올라온 사람이. 그 사람 못 되겠네?
여기서 지금 잠깐만요.
안 되겠네?
저기서 제 땅하고, 잠깐만요.
땅 안 준다.
제 땅하고 집은 여기서 있다면 700m 위에 있습니다.
아, 그거는 상관없고.
저는 이 땅 접하는 게 없어요, 솔직히 말해서.
그래, 접하는 거 없으면 하지 마라 말라고 그 골치 아프게 하려고 하는 거 뭐.
아니, 주민들 전체가 지금 불편을 겪고 있잖아요.
안 한다 하는데, 주민들이 안 한다 하는데. 불편 없다고 안 한다 하는데.
아니죠. 절반 이상은 전부 다 지금 땅입니까? 빨리 해주라고 지금 시에다 넣고 있잖아, 지금요.
안 하는 사람 더 많네.
아, 그건 혼자 생각입니다.
안 하는 사람 더 많네.
지금 3반에는 총 몇 분 정도가 지금 거주하고 계십니까?
예, 그건 혼자 생각입니다.
정 모르겠어요. 이것도 다 확실히 모르겠어요.
제가 알기로는 한 68명 정도로 총 68명으로 있는데 그날 그게 면장님 뭐 참석하셨는지 모르겠는데 반상회 할 때 35명이 참석해서 다 찬성을 하신 걸로 제가 서류를 받았거든요.
전입된 사람 68입니다. 민사무소 확인하니까. 예, 직접 진행을 했습니다.
그럼 반장님 직접 진행하셨습니까?
예, 반상회를 반장이 할 수 있습니다. 진행을.
아, 그렇습니까?
그 본동산은 아무도 안 갔어요.
그러면
아니죠. 이진이, 이 장천 일반장 이 사람들 본동사 아무도 아닙니까?
몇 명 갔어.
이석유, 전부 다 아닙니까?
갔어.
그러니까 요 동네 분들
저는 이거 토백 아닙니까?
그래.
35명이 오셔가지고 다 찬성을 하신 이야기지 않습니까?
예, 잠깐, 잠깐 이야기 한번 들어봐요.
그러니까 나머지 분이 반대한다고 해서
그 뭐, 나머지 분은 반대는 거 뭐 몇 명 했다, 예상하십니까?
네, 아, 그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한 100명 정도 됩니까?
아,
무슨,
진짜라.
예, 예.
60명 넘습니다. 반대가 서명 올려놓은 사람이.
네, 네, 네.
60명 넘어.
근데 마을 주민이 68명인데 그래 되겠습니까?
아, 좋습니다.
저희들 다 알아.
아, 다른 마을 주민까지.
다른 마을 주민들까지 다 포함. 예, 여기.
반만 다르지.
예, 예.
예, 잠깐만요.
다 똑같아.
여기하고 전혀 관계없는 주민들.
그리고 저 입구에서부터 은곡 그 마을 표지판부터는 68명이고 그 넘어가는 마을 주민들은 반대한다는 말도 있잖아요.
네. 예. 평생 여기 안 오는 사람들.
네, 무슨 말씀인지 그건 이해했습니다.
예.
네, 그분들은 저희가 뭐 알 필요도 없고, 네.
예. 아니, 천명, 만명 될 수 있습니다. 지금 부산, 양산 시내 주민들 하면은 10만 명도.
양산 주민은 아니지.
근데
아니죠.
설리에 요 한 반이거든.
아니죠.
맞지, 그 뭐.
아니죠.
설리에 3반 아이가, 그 뭐.
자, 설리가 1반, 2반, 3반 있습니다.
뭐고, 그 뭐. 3반 아이고, 3반 아이고, 그 뭐.
은공활 3반 아닙니까? 지금, 잠깐이에요.
그 설리는 똑같은 기라.
3반만 지금 이야기하는 겁니다.
예, 그 3반 도로니까
왜 3반만 하는데?
3반 진입도로 아닙니까?
3반 도로라서 그렇습니다.
아이고.
이게 지금 버스 다니는 길이 아니잖아요.
그래 올라오면 3반밖에 안 오는데
그 알아서 하소, 알아서 하소. 나는 상관 안 해.
예, 예, 예.
그 저희가 이제 밖에서 볼 때 이게 마을에 어차피 옛날부터 수군 사업이었으니까 잘 됐으면 좋겠다는 건데, 예, 예, 네,
알아서 하소. 응. 하면 좋은데, 내 이야기 들어보소. 하면 좋은데, 이 사람이 그런 이런 테두리를 갖다 증명을 하니까 다른 사람들이 이 새끼 어디에서 객기에서 돌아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네. 자,
욕은 하지 말고.
아 그래, 내 말 들어봐.
반장님 그러면
그래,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하는데, 아이씨, 밟아야지. 절대 안 돼.
네, 그렇게 생각해요.
이렇게 해보면 무약인데 뭐, 내 분들은 무약인데 뭐.
그러면 제가 여쭤보겠습니다. 반장님의 자제분이 예를 들어서 사시는 동네에서 그분이 사실 거 아니겠습니까? 그 사시는데 그 마을 토백이들이 불법으로 4천만 원 띵가 먹고 잘못을 막 저지르고 있어. 그러면 아드님은 아이고 모르겠다 눈 감고 사는 게 맞는 건지 아니면 틀리면 틀리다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되는 겁니까?
맞지?
예를 들어서.
뭐, 그건 확실히 뭐는 뭐, 눈 감고 있는 게 낫지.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본토가 아니라 다 양산 사람이지 않습니까?
본토도 아니고, 뭐, 뒤에서도 하기.
예. 그리고 또
나 이야기 안 하랍니다. 뭐, 무슨 이야기인고.
아니 반장님 제가 이제 드리는 말씀은 반장님이 그 국회도 하시고 화를 나는 거 이해가 돼요. 마을 주민들도 화를 내는 거 이해가 돼. 왜 이해되냐니까 당시에 마을 분들이 뭡니까?
얼마나 화목하고 잘 지내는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화목하게 잘 지내는데 다른 한 사람은 돈을 4천만 원 횡령했잖아요.
4천만 넘게 했죠.
예? 그러니까 화목하게 잘 지내는데 한 사람은 4천만 원 횡령했잖아요. 그 화가 안 나십니까 혹시?
나는 안 납니다.
안 납니까? 왜 안 나십니까?
왜 안 합니까?
왜
n분의 1로 나눠 가지자는 거는 같이 공범이 되자는 이야기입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딱 그 말 듣고 이제 이 주민, 성주비 대상 주민들은 저걸 고발해야 된다. 저거는 형사처벌 시켜야 된다. 그렇게 된 겁니다.
그 형사처벌을 다 받은 분이잖아요. 법적으로 잘못됐다는 것을 판결을 받은 분인데 그 반대 받은 분에게 왜 돈을 줘야 되는 거죠?
김구란도 판결받고 저것도 다 판결 받았잖아요.
그게 마을의 화합입니까? 그러면 다음에 이런 사건이 생기면 또 돈을 줘야 되겠네요, 보니까.
내가 돈을 주라 하던 게요.
아니요, 합의금 하면 5천만 원 정도면 합의를 붙여주봐라 하셨다면서요.
좀 이따 통화하자고.
이야기 한번 해볼게 했지. 내가 주라 했나.
그 똑같은 말 아닙니까, 그게?
됐어, 됐어, 됐어. 생기네.
제가 취재를 하면서도 화가 나는 게, 아니 마을 사람들이 마을에 도움되는 일을 하겠다는데 누구 하나 기분 나쁘다고 땅 못 내놨겠다, 마을 길이 좁아 터지든 말든 앞으로 모르겠다. 그러면 지금 시의원들하고 전부 이거 안 하겠다고 나자빠져 있는데 그거 다 책임지실 겁니까? 나중에 자손들에게 책임지실 겁니까?
내가 왜 책임지는데? 내가 왜 책임지는데, 그러면?
다음 자손들이 여기에서 사셔야 될 거 아닙니까? 누구가. 그런데 이 역사적으로 이런 과정이 있어가지고 마을길을 못 넓혀가지고 너희 아버지 어머니 너희 할아버지들 때문에 이 마을길도 못 넓히고 이렇게 고생하고 산다라는 이야기를 들으셔야 되겠습니까?
아, 들어도 좋고, 안 들어도 좋고.
내가 듣도록 해드릴게요, 그러면.
양산TV 구독해주세요.